홍삼을 먹으면 기억력이 개선된다는데 사실일까? 영국 케네디 교수팀이 실험으로 입증한 홍삼의 기억력 개선 효과. 각 학교의 신학기 성적을 신경 쓰는 모의고사, 반배치고사 등 시험기간을 맞아 많은 학부모들이 자녀의 성적 향상을 돕기 위한 방법에 관심이 많습니다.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는 것이 필수적인데 홍삼이 기억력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영국 노섬브리아 대학교의 데이비드 케네디 교수팀은 실험을 통해 홍삼의 기억력 개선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실험은 대상자를 홍삼 복용 그룹, 미복용 그룹으로 나누고 복용 전, 복용 29일 후, 복용 57일 후 글자를 연속으로 보여주면서 현재 보이는 글자가 세 번째 전에 보여준 글자와 같으면 예, 다르면 아니요로 대답하는 실험인 300 테스트를 총 3회 실시하고 결과를 비교해 작업 기억력이 얼마나 개선됐는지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홍삼 대신 위약을 복용한 그룹은 반응 시간이 불과 0.05ms 줄어드는 데 그쳤습니다. 반면 홍삼을 복용한 그룹은 반응 시간이 0.13ms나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홍삼 미복용 그룹과 비교했을 때 160%가량 빠른 수치로 홍삼 복용 그룹의 기억력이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29일째보다 57일째의 테스트 결과가 더 좋았습니다. 이는 홍삼을 장기 복용하면 기억력 개선 효과가 더 강해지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특히 이 실험은 다른 연구에 비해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 이유는 4주의 간격을 두고 홍삼 복용 그룹과 미복용 그룹의 역할을 바꿔 같은 테스트를 시행해 교차 검증을 시도했고 그 결과 동일한 결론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홍삼 제품을 고를 때는 진세노사이드 RG1과 RB1, RG3의 합 대비 가격대를 비교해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을 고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홍삼 브랜드별로 제품의 가격이 차이를 보이는데 무조건 싸다거나 비싸다고 좋은 제품이 아닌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 종류가 너무 많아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하는지 일반 소비자가 알기는 쉽지 않습니다. 홍삼 제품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포닌 함량. 많은 제조사가 사포닌의 함량이 많은 것처럼 보이기 위해 소비자가 알아보기 어렵게 표기하는 얄팍한 상술을 부리고 있지만 잠시만 살펴보면 사포닌이 얼마나 함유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획득한 제품인지 단순히 홍삼향만 들어간 음료인지 모두 체크한 다음 꼼꼼하게 살펴보고 구매를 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낮은 품질에 비하여 과도한 가격이 책정되어 있는 제품도 시중에 많이 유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